이게 너네, 너네 에어팟이냐? 에어팟 어, 저희가 내거 같은데 똑같이 생겨서 누가 내 음, 건지 모르겠어. 그래, 너로 정했다. 이게 제 에어팟 같아요. 잉, 틀렸다 거짓말을 하더니, 너는 에어팟 같은 거 가질 자격이 없다. 그럼 나는 이만. 아니 내거는 자, 둘 중에 무엇이 뭐 너의 뭐, 에어팟이냐? 이게 내 겁니다. 아니 그럼 어떻게 아느냐제 케이스는 아이디어스 거거든요. Smile!